준호랑 자, 들어가세요.
교체하는 거야.
오.
웬일, 웬일이야?
웬일이야, 웬일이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너네 갑자기 그러면 안 돼.
왜 그래, 왜 그래? 그런 거 하지 마.
그런 거 해. 계속 그렇게 해.
헐.
우리 이기자. 계속 그렇게 하면 돼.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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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가!
현우!
미리 연결, 미리 연결.
힘이 생겼다 우리 팀.
김정우는 어디로 가?
와, 힘이 생겼어.
아이고 패스.
아이고 나.
동현아, 잘했는데 강약을 좀 조절해줘야 돼.
드로잉.
강약.
드로잉.
잘했어.
드로잉 우리 거야.
승혁이 던져! 유정우 사이드!
태민아, 너 가만히 있냐? 너 누구 줘?
채민이 사이드 발 벌려라! 채민아 사이드 벌려라! 승준아 여기까지 와라! 승준 아까 뭐라 그랬냐? 여기 오면 이제
시현이 좁혀. 잠깐.
채민 앞에!
재희야 일로 와야지.
그렇지! 잡아, 잘 잡아, 잘 잡아!
재희 와.
잘 잡아!
네가 치고 나가세요. 아 제껴.
앞에, 앞에! 그렇지, 또 가!
잘 잡아. 너 하나 막 차지 마.
아, 이거 우리 편, 우리 편, 우리 편! 어?
막 차지 말고.
온다 이제.
아 어디다 줘. 노스톱 노스톱. 어이치 반대.
컨트롤 봐 이거!
아이 서한이 좋아 지금. 서한아 뒤에서 중심 잡아줘야 돼.
이거는 공격수인데 이거는 공격수라고 더 올라가라고.
서한아 잡아놓고 방금 같은 거는 여유 없을 때 논스톱으로 연결.
뒤에는 있잖아. 윤호 있잖아.
다 막아.
야 채민아, 공, 공이 어, 저쪽에 있잖아. 그럼 저쪽으로 가야지 또.
나이스! 내비둬 내비둬.
윤우! 공을 좀 컨트롤 해봐.
승준이 이십이 번.
이거 봐, 이거는 가, 올라가라고. 이거는 앞에서 뺏으라고. 가! 이거는 뺏으라고, 이거 이런 거.
야 태화야 어디 있어 너 일로 와야지.
한재민 움직이라고. 서서 뭐하냐? 구경 왔어? 축구 보러 왔냐 너?
야 채민아, 준비 준비. 한점 언제 어떻게 할지 모르냐. 준비. 봐봐, 거기 아니잖아 지금.
태화야 조금 더 내려와서 받아줘야 돼.
우리 거 아니야.
얘는 그거 여기 거 아니잖아. 윤우! 일로 윤우! 일로 와야지.
키 넘겨 키 넘겨놔. 그렇지 그냥 가.
윤우!
Oh my God.
야, 너 봐. 건우야, 건우야, 너 공격수라니까? 건우야!
내려.
공격, 저기 가운데로 가.
그렇지 그냥 가 태화야.
채민.
나가, 나가면서. 이거 봐, 건우야, 누가 없잖아, 건우야!
이거는
사이드로. 와 나이스 게임. 오 진짜.
코너킥.
윤우, 윤우, 윤우! 코너킥!
코너킥.
빨리
아니야, 건우와, 건우와.
건우 아니야! 이거는!
윤우야, 세게 차봐.
승혁아 안 돼!
승혁 일로 와.
이승혁 서!
연결. 아니야, 연결.
나가면서 루원이 내려와. 서아 너가. 루원아, 너무 내려가 있으면 안 돼. 조금 올라와.
재민아, 코너킥 갔는데 뺏겼지?
둘
지금 너무 보면 안 되고 빨리 내려와야지. 그냥 서 있냐고, 너 왜 산책 왔냐고.
밸런스 서한이랑 루원이가 잘 잡아줘야 돼, 밸런스. 막 튀어나가면 안 돼. 볼 받아줘.
이거는 내리지 말고 앞에서 하라고.
야, 뭐가 무서워가지고 자꾸 볼 튀어나가.
준비해. 자를 준비.
이승준 일로 와.
동현아, 잘 봤.
스톱! 스톱!
준재야, 너 앞에다 세워놔. 너 앞.
자를 준비, 자를 준비.
나와, 너 나와, 그냥 나와, 나와.
승기 자를 준비.
성준이 앞에 봐!
아니, 나오라고. 서한이 바로. 여기 줘, 여기 줘, 여기 줘.
성준 가. 성준 가.
그렇지, 한 번 더. 연결! 막 차지 마! 줘! 쳐! 아, 어디다가 쳐!
성준 다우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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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우리야.
연결, 연결, 세민아, 연결, 연결.
엥?
괜찮아, 이제 또 해봐, 해봐. 잘했어.
루원!
건우야, 다 볼을 받아야지.
아, 잘 봤다. 쳐!
유정우 안 뛸 거야.
솔로! 솔로! 안으로! 안으로!
남윤우! 또 그래. 어?
윤우야, 너 거야 그거.
아, 이거는 어딨냐고, 이건우. 아, 나 진짜 이건우 진짜 답답하네.
이거는!
재우야, 쳐, 니가 쳐. 태호 나가. 태호 가지고 나가. 태호 빨리 쳐. 태호야, 치고 나가. 치고 나가, 태호. 한 번 더.
뭐야, 뭐야, 뭐야.
서한아, 네 거야. 아, 동현아 와야 돼.
이건우 일로 와봐, 이건우 일로 와봐, 빨리 와봐.
아버님 말씀하지 마세요.
빨리 와봐, 빨리 와봐.
동현아, 땡겨 와야지.
너네 빨리 자리 서.
서한이랑 재우가 제껴졌으면 땡겨 와야지.
야, 어디가 내려, 너무 내려, 너무 내리지 마.
서한아,
네가 왜 여기 왜 내려와? 지금 여기 애들 있어 없어 우리?
괜찮아. 또 만들어. 또 만들어.
넌 여기 골라야지.
연결. 또 연결. 여기 재우도 있고 동현이도 있고.
가지마, 가지마!
서한이가 천천히 잘 돼.
이거는 가야지.
시현이도 있다.
남윤우 뒤에
윤우는 뒤로 가야 돼.
그렇지.
윤우 꺼, 윤우 꺼!
서한아 받아줘. 루안이도 받아주고.
나와.
치고 나가 글로. 그렇지. 재우 안으로 당겨. 동현아 올라와.
남현우! 남현우!
아, 재우 안으로 당기라고, 안으로. 오, 최시현.
해, 빨리
마무리해.
왜 해?
해.
재호야.
에이, 에이, 에이.
루안아 절로 좀 당겨줘.
우리 볼이잖아.
우리 거잖아!
이승혁!
준재야.
축구에 싸우지 말고. 유정우.
유정우!
연결.
그렇지, 아무나 차지 말고.
너 거야.
아,
이거는 잘.
돌아서
이거는 볼 왜 기다려?
네가 치고 나가, 네가 쳐. 한 번 더 쳐.
한채민. 가, 이걸로 가, 이걸로 너가 받아.
가, 가, 한번 해봐.
너가 너밖에 없어.
들어가, 들어가, 해봐. 그렇지. 에이, 좋았어.
도안! 시원아 올라와!
너 빨리 내려와, 유정우랑.
승혁이 빨리 가. 우리 거야. 승혁아 빨리.
야, 이런 거 빨리 내 올라와.
채민.
동현아, 안으로 와, 동현!
채민.
바로, 바로 더 올라와 있으라고.
연결. 아, 진짜 차지 말고.
채민이 받아. 채민 달라 그래.
아, 시원이야, 가!
뭐해?
빨리 가, 태화야!
그거 아닌데.
태화야! 아, 태화야, 잘 잡아놓으면 되는데.
야! 너 얘, 너 얘, 이 팀이야?
루원! 옳지!
가.
서하나, 막 차지 마.
이거 윤우가 해야 되는데.
아, 이거 판단 늦어, 서하나. 야, 잡아! 서하나.
내려!
윤우야, 좀 적극적으로 해봐라. 남윤우!
승혁아 어디까지 내려?
적극적으로 좀 해봐라.
더 올라가!
동현! 시원이 쳐!
이거 승혁이가 하라고, 승혁이가.
승혁아 너가 하라고!
채민이,
태화야, 올라가.
채민이 너무 너무 올라갔다.
채민아, 공 쪽으로 와라, 공 쪽으로.
태화야! 태화야!
아, 이승혁 진짜 상대팀한테 계속 주네 진짜. 아.
태화야!
야! 야!
저희가 태화 보고 좀 앞으로 나가서 공격적으로 하라고. 태화한테 태화.
사이, 사이드로, 사이드로. 유정우! 유정우 사이드에서 네가 받아야 돼. 유정우 더 작아.
서한이 준비해.
가, 이거는!
서한!
이거 건우!
그거 정우, 정우!
남윤우!
루원 좀 올라와.
윤우!
루원아, 이거 너 거야.
아, 저 공 왜 이렇게 무서워하는 거야?
시원 쳐.
채민아, 빨리 가야지.
반대. 아, 잘 봤다.
이거 봐.
이거
유정우 다 됐네, 배터리. 저 누구야?
루원아, 너무 내려오면 안 돼.
빨리 가. 여기 서 있어, 여기 서 있어.
태화!
움직여, 움직여. 들어갈 준비.
아이, 남윤우 적극적으로 하라니까.
연결, 연결! 아무데나 차지 말고, 어이, 동현이 열어서.
이거 봐!
아, 여기 열어서 주면 되지. 여기 서하나.
남윤우!
유정우!
남윤우, 봐, 남윤우 봐봐, 여기 봐봐.
빨리 나와! 들어가, 움직여.
잘했는데 한 번 잡고. 어, 지금은.
오른쪽 윙, 오른쪽 윙, 공격수 저, 저기, 저 끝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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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했어. 뒤로 나와, 뒤로 나와.
남윤우, 남윤우, 남윤우.
남윤우, 남윤우.
뭐야 이거? 쟤 걸어다녀.
또, 에, 또 싸워, 남윤우 이거 봐.
김영규, 김영규.
괜찮아, 시현.
승영, 승영.
최시현 잘했어.
윤우는 가운데 있고, 스- 저 뭐야, 영교가 사이드로 나가야지. 영교가 사이드로.
영규야!
동현이 안 들어와. 태화 가.
이거 봐봐.
가.
건우 봐봐. 이거 봐봐. 준비 안 하고 있어. 이거는 준비 안 하고 있어.
야, 막차지 마.
봐, 또! 남윤우!
오, 준재 나이스. 아이 서한아, 서한이가 하는 거야.
이거 봐, 건우야. 준비만 하고 있으면 지금도 골 넣을 수 있는데, 어?
지우 준비해.
여유가 있었잖아. 위에 시간 연결해줄 때 가야 돼, 이거 준호 가야 돼.
좀만 뒤로, 뒤로 경기장 들어가면 안 되지. 경기장 들어가면 안 되지.
이거 봐. 저 누구야? 영교!
김영규 너 공격수라고! 공격수라고!
얘들아 받아줘야지. 이동. 세워.
어, 예? 영교!
베껴. 아, 그거 하나 베껴야 되는데. 어,
승준!
승준 슛!
패스다.
승준아, 승준아, 슈팅, 슈팅! 잘했어, 또 와!
잘 잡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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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다음, 다음!
가! 가!
그렇지, 괜찮아. 아이, 서한아.
이승준!
이게 훨씬 나아.
나와! 들어가. 공격 왼쪽이야, 왼쪽. 뭐, 너 저기라고!
또 와! 이거 해봐, 또.
아, 잘 봤는데 이거 돌아서
아이고! 승혁아!
아, 재유야.
승혁아! 아무도 없어, 컨트롤!
지우야, 공격수야, 너 공격수야. 어. 아니, 주, 왼쪽 공격수, 왼쪽 공격수.
됐어, 그만.
스톱, 어디가? 근데 수비잖아, 지금.
반대. Good pass.
지우야, 지우야, 어디가? 지우야!
아, 이거 터치 왜 이래?
수비해줘야지!
서한!
반대! 그렇지, 또!
흔들어!
영규, 이거 안 따라가, 영규!
아, 태화야, 골대로 가라니까.
윤우야, 윤우야! 너가 볼을 다
태화야!
킵스톱.
받아야 돼!
승영!
골대로 가.
김영규! 사이드로 가라고!
시현아!
너 안 뛰어 나올래?
자신있게, 자, 최시현! 자신있게 치고 나가! 루원이 안 가?
채민이, 채민아!
응?
채민아! 컨트롤! 연결해서 막 차는 거 하면 안 돼, 이제. 이제 그런 거 하면 안 돼.
서한아, 사이드 바로 비었다.
헤이!
뛰어서 연결. 괜찮아, 괜찮아. 또 세워놔.
건우야!
영규야! 올라가라고! 아.
됐어, 연결 됐어!
스톱! 윤우 좀 더 내려.
연결!
윤우! 윤우!
남윤우!
나와, 나와, 연결.
때려.
사이드.
사이드.
짝.
가, 지금 가야 돼.
또 가야지, 지금 가야지.
와우.
지우야, 움직이고 있어. 집중해. 공이 너한테만 와야 축구야.
재유야 안 좋아?
헐, 태민, 태민, 태민 강하게. 야, 패스 똑바로 줘.
대화.
잘 잡아.
재유야 눌러. 재유야 눌러.
너 수비에서 뭐하냐?
마무리. 아.
나와, 윤우.
그렇지. 목적. 목적. 어이, good pass.
헤이, 헤이, 지금.
네, 빵, 빵, 빵!
나가면서 재유야 나가면서 keeping 해.
아하, 이거 뭐야? 슛 잘하더만 이거.
네가 해. 그렇지. 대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채민이 뭐야? 채민이 자, 포지션 어디야?
재유 던져.
빨리 자리 고개 돌려서 자기 자리 봐야지.
너 내려서 수비, 수비해줘야 돼, 이럴 때는. 아니, 거기에 막 뛰어가면 안 되고 누굴 잘 볼지 생각해.
재유야 골. 돌 뛰어.
골대로 던져. 태연아, 돌아 뛰어. 태민아, 거기서 너 밑에서 뛰어야지.
돌아 뛰어. 그렇지. 됐어. 가.
그렇지.
머리
올려,
나와, 나와.
머리.
올려.
이거 봐, 건우 봐봐.
지우!
수원아 헤딩해.
머리, 몸으로, 툭, 또.
아, 발 뻗으면 안 돼.
잡아!
발 뻗으면 안 돼.
아, 잘했어, 또 와. 건우 잘했어.
Good! Back, back, back!
시원아 올라와 안으로. 동현이 줘. 동현 앞에 연결.
연결.
연결!
몰라요.
목적. 반대.
윤우 봐봐, 이거 윤우.
윤호, 윤호, 윤호!
최시원 안으로 갖고 와. 갖고 와 안으로. 아, 힘든 거 다 티내네.
이렇게.
건우야, 건우야.
최시원 안 뛰네.
드리블 할 때 리듬이,
나도 힘들다.
태민, 태민!
리듬.
최시원 내가 더 힘들다.
안 돼. 승혁, 승혁, 승혁이 줘, 승혁.
승혁, 승혁 줘, 승혁 줘.
열심히 뛰어라.
승혁!
시원이 가.
잘 잡아.
시원아 안으로 가.
연결.
괜찮아.
그렇지, 누구야 근데?
야, 왜 뒤, 서하나 올라와.
돌아서서. 바로, 바로 또, 또.
와, 준재. 와우 와우. 연결. 시원아 고개 들어.
나오면서 승혁.
윤호!
드리블해. 네가 드리블해.
연결.
달려!
아이고 무거워. 아이고 힘들어. 야, 슈팅은 언제 때리냐 우리.
오케이.
최시현.
승혁! 승혁!
시현 가. 제껴지면 안 돼. 아이, 잘했다.
어이, 우리 거, 우리 거.
좋아 최시현.
우리 거!
서하나 너무 뒤에 있으면 안 돼.
영규야, 볼 받아! 거기서!
연결, 연결, 연결.
영규!
사이드.
재유야, 못, 재유야 못하겠으면 못하겠으면 일로 와.
영규! 왜 오냐고!
괜찮아. 일 분 남았어 재유야. 바짝!
움직여야지. 연결, 연결하면 주냐?
넣어야 돼.
승혁!
야, 이- 한채민! 한채민 뭐야 이거?
또 와! 재민 나와!
치고 나가, 네가 치고 나가. 네가 빨라.
하늘.
어이.
네가 치고 나가. 네가 빨라. 재우야, 네가 빠르다니까.
나가자 나가자. 나 아니야, 지금 아웃이잖아.
지우야 내려가야지. 지우야 내려가야지.
지금 내려가야지.
라인 던져, 라인에 던져, 라인에, 라인에, 라인에.
어이?
어디까지 던져?
어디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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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왜 그래 왜 그래?
아이, 마 급한 마음 알겠어. 지우!
지우 해. 지우 해. 해. 너가 빨라.
지우 또 한 번 더!
너가 빨라.
또 잘했어 또!
또 해.
그렇지!
또 해.
또!
아무데나 찼구만.
또 해. 지우 해.
에이!
아무데나 찼네.
그렇지. 건우.
어, 재우야 아프겠다.
이거 우리 편이 좀 편하니까.
Good 패스.
남일우.
아, 무서워. 아, 최시현 무서워.
윤우!
남일우.
줘, 원투. 그렇지.
나 또, 나 또, 나 또, 나 또.
뒤에 막아야 돼.
사이드로 오라 그래. 쟤 윤자에 알려줘, 빨리, 지우.
뒤에 일로 빨리 지우 빨리 와. 지우 일로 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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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지우 지우야 지우야. 돌아서 가 가 가 가.
흘려서 가, 흘려서 가, 가,
너 빨라.
줘도 돼.
가.
서한이 줘도 돼.
너 빨라.
서한이 줘도 돼.
아이, 몸싸움 안 해, 이거 뭐야?
네가 드리블해. 네가 드리블해.
이거 뭐야? 몸싸움 안 해?
시원아 잘라. Good 패스. 아, 이거 시원이 건데.
이거 봐! 건우야, 봐봐! 준비! 이동, 그렇지!
어,
어이!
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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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동현이 괜찮냐 물어봐줘. 이따가. 잘 찼어.
윤우!
엥?
오.
좋아, 로패스.
태화야 안으로 들어가. 태화야.
인사드리고 와.